1. 그림과 같은 지역의 전체 토량은 1 1852. 2. 경관 측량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3. 경관 구성 요소를 인식의 주체인 경관장계, 인식의 대상이 되는 시점계, 이를 둘러싼 대상계로 나눌 수 있다. 3. 그림은 축척 1 500으로 측량하여 얻은 결과이다. 실제 면적은 3 353.032. 4. 지표에 설치된 중심선을 기준으로 터널 입구에서 굴착을 시작하고 굴착이 진행됨에 따라 터널 내의 중심선을 설정하는 작업은 4. 지하 설치 후 원곡선 설치에서 곡선 반지름이 250, 교각이 65, 곡선 시점의 위치가 245 플러스 09.450일 때 곡선 중심의 위치는 4. 259 플러스 13.016. 6. 단곡선 설치 과정에서 접선 길이, 곡선 길이 및 외화를 구하기 위해 우선적으로 결정해야 할 사항으로 옳게 짝지어진 것은 3. 반지름, 교각. 7. 자동차가 곡선부를 통과할 때 원심력의 작용을 받아 접선 방향으로 이탈하려고 하므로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 노면에 높이차를 두는 것을 무엇이라 하는가? 2. 편경사. 8. 하천의 수면으로부터 수면에 따른 유속을 관측한 결과가 아래와 같을 때 세전법에 의한 평균 유속은 1 0.531. 9. 노선 측량의 순서로 가장 적합한 것은 1. 노선 선정 계획조사 측량 실시 설계 측량 세부 측량 용지 측량 공사 측량. 10. 하천의 유속 측정에 있어서 표면 유속, 최소 유속, 평균 유속, 최대 유속의 네 가지 유속이 하천의 표면에서부터 하저에 이르기까지 나타나는 일반적인 순서로 옳은 것은 3. 표면 유속, 최대 유속, 평균 유속, 최소 유속. 11. 삼각형 3변의 길이가 아래와 같을 때 면적은 4. 498.96 212. 축척 1 1200 지도상의 면적을 측정할 때 이 축척을 1 600으로 잘못 알고 측정하였더니 만 2가 나왔다면 실제 면적은 1 4만 2. 13. 노선 측량에서 곡선 반지름 60, 클로소이드 매개 변수가 41대 곡선 길이는 2 26.7. 14. 교각이 49 30, 반지름이 150인 원곡선 설치 시 중심 말뚝 간격 20에 대한 편각은 33 49 11. 15. 부자에 의한 유속 관측을 하고 있다. 부자를 띄운 뒤 2분 후에 하류 120 지점에서 관측되었다면 이때의 표면 유속은 11. 16. 배면적을 구하는 방법을 옳은 것은 2. 17. 20 간격으로 등고선이 표시되어 있는 구릉지에서 구족기로 면적을 구한 값이 A5 202 A4 252 A3 602 A2 802 A1 1602일 때의 도량은 4 48,218. 국제수로기구에서 안전항해를 위해 제작된 기준 중 해도 제작에 사용되는 자료를 수집하기 위한 수심 측량 등급 분류 기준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2 등급의 측량. 19. 해양에서 수심 측량을 할 경우 음향측심 장비로부터 취득한 수삼에 필요한 보정이 아닌 것은 1. 정사보정.
20점 그림과 같은 경사터널에서 A, B 두 측점 간의 고저차는 3 7.34. 21점 다음 중 3차원 지도 제작에 이용되는 위성은 1 SPOT 위성. 22점 TIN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4. 2차원 공간 모델이다. 23점 물체의 분광반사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 실물은 근적외선 영역에서 가시광선 영역보다 반사율이 높다. 24점 사진 측량에서 말하는 모형의 의미로 옳은 것은 3. 한 쌍의 중복된 사진으로 입체시되는 부분. 25점 다음 중 가장 최근에 개발된 사진 측량 시스템은 4. 수치 도하기. 26점 초점거리 150, 사진크기 23, 23인 카메라로 촬영고도 1800, 촬영계선 길이 960가 되도록 항공사진 촬영을 하였다면 이 사진의 종중복도는 3. 65.2%. 27점 전정색 영상의 공간해상도가 1, 밴드 수가 1개이고 다중분광 영상의 공간해상도가 4, 밴드 수가 4개라고 할 때 전정색 영상과 다중분광 영상의 해상도 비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전정색 영상이 다중분광 영상보다 공간해상도가 높고 분광해상도는 낮다. 28점 촬영고도 2000에서 평지를 촬영한 연직사진이 있다. 이 밀착사진 상에 있는 두 점 간의 시차를 측정한 결과 1.5이었다. 두 점 간의 높이차는 2 32.6. 29점 아래 그림에서 과잉 수정계수를 구하는 식으로 옳은 것은 2. 30점 항공사진이 주점에 대한 설명에 해당하는 것은 3. 렌즈의 중심으로부터 화면에 내린 수선의 교점. 31점 항공사진 측량의 일반적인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소규모 구역에서의 경제적인 측량에 적합하다. 32점 항공사진 촬영 시 유해사항으로 옳은 것은 3. 촬영지역 전체가 완전히 입체시 되도록 촬영한다. 33점 세부도화를 하기 위한 표정 작업의 종류가 아닌 것은 1. 수식 표정. 34점 항공삼각 측량에서 스트립을 형성하기 위해 사용되는 점은 2. 종접합점. 35점 다음 중 상호표정인자가 아닌 것은 2. 36점 사진상 사진 주점을 지나는 직선상의 A, B 두 점 간의 길이가 15이고 축척 1000 지형도에서는 18이었다면 사진의 축척은 1 1200. 37점 n차원의 피처 공간에서 분류될 화소로부터 가장 가까운 훈련자료 화소까지의 유클리드 거리를 계산하고 그것을 해당 클래스로 할당하여 영상을 분류하는 방법은 1. 최글린 분류법. 38점 카메라의 초점거리 15, 촬영고도 1800인 연직 사진에서 도로 교차점과 표고 300의 산정이 찍혀있다. 도로 교차점은 사진 주점과 일치하고 교차점과 산정의 거리는 밀착사진상에서 55 이었다면 이 사진으로부터 작성된 축척 1 5000 지형상에서 39. 사진지표의 용도가 아닌 것은 4지구 곡률 보정 40. 원격 탐사에서 화상자료 전체 자료량을 나타낸 것으로 옳은 것은 1. 41. 지리정보 시스템의 데이터 취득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Digitizing은 전반적으로 자동화된 작업 과정이므로 숙련도에 크게 좌우되지 않는다. 42. GNSS 측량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 RINEX는 GNSS 수신기의 기종에 관계없이 데이터의 호환이 가능하도록 하는 공용 포맷의 일종이다. 43. 지리정보 시스템의 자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3. 일반적인 통계자료 또는 영상 파일은 특성자료로 사용될 수 없다. 44. 지리정보 시스템에서 표면 분석과 중첩 분석의 가장 큰 차이점은 4. 자료에 사용되는 자료층의 수. 45. 사용자가 네트워크나 컴퓨터를 의식하지 않고 장소에 상관없이 자유롭게 네트워크에 접속할 수 있는 정보통신 환경 또는 정보기술 패러다임을 의미하는 것으로 1988년 미국의 마크 와이저에 의하여 처음 사용되었으며 지리정보 시스템을 포함한 여러 분야에서 이용되고 있는 정보. 2 유비쿼터스. 46. 지리정보 시스템에서 표준화가 필요한 이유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3. 서로 다른 기관 간의 데이터의 유출 방지 및 데이터의 보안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하다. 47. 국토지리정보원에서 발행하는 국가기본도에 적용되는 좌표계는 4. 평면직각 좌표계. 48. Raster형 GIS 데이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위상에 관한 정보가 제공되어 관망 분석과 같은 공간 분석이 가능하다. 49. 대수를 사용한 면의 중첩에서 그림과 논리연산을 바르게 나타낸 것은 1 AANDP. 50. 지리정보 시스템의 직접적인 활용 범위로 거리가 먼 것은 3. 경영정보체계. 51. 지리정보 시스템에서 데이터 모델링의 일반적인 절차로 옳은 것은 1. 실세계 개념 모델, 논리 모델, 물리 모델. 52. 다음 중 GNSS 측량을 직접 적용할 수 있는 분야는 1. 해안선 위치 결정. 53. GPS 위성으로부터 송신된 신호를 수신기에서 획득 및 추적할 수 없도록 GPS 신호와 동일한 주파수 대역의 신호를 비율고의로 송신하는 전파 간섭을 의미하는 용어는 2 Jamming. 54. 지리정보 시스템을 통하여 수행할 수 있는 지도 모형화의 장점이 아닌 것은 4. 자료가 명목 혹은 서열의 척도로 구성되어 있을지라도 시스템은 레이어의 정보를 정수로 표현한다. 55. 다음 중 실세계의 현상들을 보다 정확히 묘사할 수 있으며 자료의 갱신이 용이한 자료 관리 체계는 56. GNSS 측량의 활용 분야가 아닌 것은 2. 영상 복원. 57. 다음 중 서로 다른 종류의 공간 자료 처리 시스템 사이에서 교환 포맷으로 사용하기에 가장 적합한 것은 1. 58. GNSS 정지측위 방식에 의해 기준점 측량을 실시하였다. GNSS 관측 전후에 측정한 측점에서 ARP까지의 경사 거리는 각각 145.2와 145.4이었다. 안테나 반경 23이고 APR을 기준으로 2 147.217.
59. 아래의 raster 데이터의 최소값 윈도우를 33 크기로 적용한 결과로 옳은 것은 4. 60. 각각의 GPS 위성이 가지고 있는 위성 고유의 식별자라고 할 수 있는 코드는 1PRN. 61. 삼각측량의 삼각망 조정에서 만족을 요하는 조건이 아닌 것은 1. 공선 조건. 62. 트래버스의 폐합오차 조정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는 것은 3. 트랜싯 법칙은 폐합오차를 각 측선의 위거, 경거 크기에 반비례하여 오차를 배분한다. 63. 표준자와 비교하였더니 30에 대하여 6가 늘어난 줄자로 삼각형의 지역을 측정하여 3사법으로 면적을 측정하였더니 952였다. 이 지역의 실제 면적은 1 953.82. 64. 관측값의 신뢰도를 나타내는 경중률의 성질로 틀린 것은 4. 직접 수준 측량 시 경중률은 노선 길이에 비례한다. 65. 각 측정기의 기본 요소에 속하지 않는 것은 2. 삼각축. 66. 다음 측량기기 중 거리 관측과 각 관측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장비는 3. 67. 수준 측량을 실시한 결과가 아래와 같을 때 P점의 표고는 21.72. 68. 트래버스 계산 결과에서 측정 3의 합의거는 1-58.393. 69. 구가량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 구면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180보다 큰 양. 70. 오차의 종류 중 확률 법칙에 따라 최소제곱법으로 처리하는 오차는 3. 부정 오차. 71. 다음 중 지성선의 종류에 속하지 않는 것은 4. 산능대지선. 72. 축척 1호만 지형도의 산정에서 계곡까지의 거리가 42이고 산정의 표고가 780, 계곡의 표고가 82였다면 이 사면의 경사는 313. 73. 삼각점 A에 기계를 세우고 삼각점 C가 시준되지 않아 P를 관측하여 T110을 얻었다면 보정한 각티는 409, 59, 2474. 그림에서 P, M의 지반고가 89.81라면 C점의 지반고는 4 90.72 75.00. 측량 작업계획서를 제출할 때 포함되지 않아도 되는 사항은 3. 공공측량의 시행자의 규모. 76. 성능검사를 받아야 하는 측량기기 중 금속관로 탐지기의 성능검사 주기로 옳은 것은 3. 3년. 77. 법칙 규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1. 심사를 받지 아니하고 지도 등을 간행하여 판매하거나 배포한 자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78. 측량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수로조사에서 간출지의 높이와 수심은 약 최고보조면을 기준으로 측량한다. 79. 기본 측량 측량성과의 고시사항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4. 측량 수행자. 80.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에서 규정하는 수치주지도에 속하지 않는 것은 4. 수치지적도.